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에 심혈관계 질환 예방, 뇌졸중, 심근경색 등이라고 적혀져 있죠. 네, 이 약이 바로 해열진통소염제가 아니라 요즘에 혈전약으로 쓰이는 약입니다. 지금 할 얘기도 이 100ml짜리 아스피린, 이 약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아스피린 드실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출혈 위험성입니다. 아스피린은 피가 잘 흐르게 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출혈이 생기는 경우 피가 빨리 굳어서 지혈작용이 일어나야 하는데 너무 피가 잘 흐르다 보니까 피가 안 멈추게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양치를 할 때 너무 세게 해서 잇몸에 피가 난다든지, 어디 살짝 부딪힌 걸로 멍이 든다든지, 코를 살짝만 풀었는데도 코피가 나다든지 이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피린 복용하시는 분들은 입 안이나 코 안 같이 점막이 약한 부위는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내시경이나 발치 같은 수술을 할 때는 출혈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는 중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꼭 이런 시술을 받기 전에 아스피린을 복용하고 있다고 말씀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금주하셔야 합니다. 술은 위장벽을 약하게 만드는데요. 여기에 아스피린까지 더해지면 위에 더 큰 충격을 주게 되어 위장출혈 부작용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속이 굉장히 쓰릴 수 있는데요. 100ml짜리 드시면서 술까지 같이 먹게 되면 500ml를 먹는 것처럼 위장장애 부작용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세 번째, 이 약은 장용정입니다. 아스피린은 위장장애를 막기 위해서 위에서 녹지 않고 장까지 도달하도록 특수 코팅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쪼개서 먹거나 씹어서 먹게 되면 특수 코팅이 깨져버리게 됩니다. 또한 우유 같은 알칼리성 음료와 같이 먹게 되면 아스피린이 여기가 장인 줄 알고 착각하게 돼서 금방 녹아버립니다. 우유의 환경과 장 속의 환경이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스피린을 드실 때는 우유나 다른 이온 음료랑 드시지 마시고 물로만 꼭 삼켜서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 두통약이나 속쓰림약 살 때는 꼭 주의하세요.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성분들은 평소 몸살약이나 감기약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들은 아스피린과 굉장히 유사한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아스피린을 복용하고 있는 환자가 단순하게 두통이나 몸살기가 있어서 약국에 가서 단순하게 두통약 하나 주세요 라고 말하고 복용하게 되면 아스피린의 부작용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산제를 드실 때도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방금 얘기한 우유와 비슷한 케이스가 위장 내 환경을 장 속의 환경과 비슷하게 만들어 버려서 아스피린이 엉뚱한 위치에 녹아버리게 만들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일반인들이 다 기억하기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스피린 복용 환자들은 꼭 약을 타거나 진료를 볼 때 의사나 약사에게 아스피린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라고 꼭 말씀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임의로 드시거나 마음대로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아스피린은 부작용이 굉장히 뚜렷한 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술도 잘 못 먹게 되고요. 출혈 부작용도 있고요. 그래서 아무런 질환도 없는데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하니까 약국에서 아스피린 사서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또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아스피린을 100ml씩 먹고 있는데 부작용이 심하니까 이제 그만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안 됩니다. 의사와의 진료 후에 아스피린의 이점이 큰지 아스피린의 부작용이 큰지 상담 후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오메가3도 혈행 개선 효과가 있는데 그러면 오메가3와 아스피린을 같이 먹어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보통 오메가3 한 알에 EPA와 DHA가 1000mg 정도 들어있는데요. 그 정도의 양은 대략 고등어 반토막 정도의 오메가3 함량. 오메가3 드시면서 생선 먹지 말라는 얘기 못 들어보셨잖아요. 오메가3 한 알 정도는 괜찮으니까 같이 복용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아스피린을 드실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